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정의진입니다. 짧았던 추석 연휴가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점차 구름이 많아지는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비의 양이 많지 않아 귀경길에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 한편 낮에는 오늘처럼 기온이 올라 덥겠고요. 일교차 또한 크겠습니다. 서울 28도, 광주 29도의 기온을 보이면서 늦더위는 내일까지 계속되겠습니다. 하지만 비가 오는 동해안 지역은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중북부 지방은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낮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에는 서울과 대전 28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오후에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 강릉 21도, 울진 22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 맑다가 구름 많아지겠고요. 낮 최고 기온 부산 26도, 전주 28도, 광주 29도 예상됩니다. 내일부터 남해와 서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거세겠습니다. 남해상에는 최고 6m까지 일겠고 서해상에서도 3m까지 높게 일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금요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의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레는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올 전망입니다. 비가 오면서 더위는 한풀 꺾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